안녕하세요, 고다이반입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게임은 Tom Clancy's Ghost Recon Online, 줄여서 지알오. 지알오는 이천십일 년 오월 유비소프트가 개발을 시작하고 나서 이천십이 년 팔월 오픈 베타를 시작한 free to play 또는 부분 유료화 서비스를 채택하고 있는 온라인 FPS 게임입니다. 이 게임에 대해서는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토탈 비스킷의 더블유티에프 시리즈 첫 인상을 얘기하는 시리즈물인데요. 그곳을 통해서 알았기 때문에 아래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영어가 문제가 없으시다면 저보다 훨씬 더 상세하게 그리고 잘 설명하고 있는 만큼 직접 확인하시길 권장해 드립니다. 톰 클랜시 시리즈물은 이제 FPS 역사에 있어서 큰 획을 긋고 있는 시리즈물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제가 가장 최근에 플레이했던 톰 클랜시 이름을 달고 있는 게임이 초등학교 때 나왔던 첫 번째 레인보우 식스 게임이었던 것인 만큼 어떤 식으로 변천을 했었는지 다른 톰 클랜시 게임 FPS 게임과 비교를 해드릴 수는 없지만 톰 클랜시 게임이 아닌 그냥 여타 FPS 게임과 비교를 해드리자면은 어, 이 게임만이 가지고 있는 어떤 독특한 분위기, 게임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는 게 이제 확실히 느껴졌고, 지금 현재 두 판 십칠 분밖에 플레이를 하진 않았지만 예, 그런 시-, 느낌이 굉장히 신선하게 다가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에게 차후 이제 게임 플레이를 직접 보여드리게 되었을 때, 어, 같은 저의 말에 이제는 동의를 하실지, 어, 궁금하네요. 현재 고스트 리콘 온라인은 유비소프트가 서비스를 실행하고 있는 만큼 이제 Uplay, 스팀과 비슷한 이제 디알엠의 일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Uplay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기존에 뭐 파크라이 쓰리나 뭐 어쌔신 크리드, 아노 이천칠십 같은 게임들도 마찬가지고 아, 유비소프트가 출시한 게임을 가지고 있으시다면은 아마 아이디를 가지고 계실 테고 동일한 아이디로 그냥 접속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 별도로 아이디를 만들 필요가 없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싶네요. 하지만 양날의 검이 그렇듯 이제 여러분이 이제 아이디가 없으시다면은 별도로 아이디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현재 이 게임이 오픈 베타를 실행했기 때문에 누구든지 플레이를 할 수가 있는데, 외국에서 서비스를 실행하고 있는 만큼 이제 제가 가장 먼저 걱정했던 부분이고 여러분 또한 그 부분을 이제 가장 걱정할 거라고 예상이 드는데, 다름 아닌 렉, 얼마만큼 핑이 낮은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한지 먼저 이제 말씀드려야 할 것 같네요. 제가 이제 두 판 십칠 분 동안 그 플레이를 했, 밖에 안 했기 때문에 얼마나 이제는 정확성을 가지고 있을지 모르지만 그 십칠 분간의 경험 동안 게임 플레이에 지장을 주는 렉은 전혀 경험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네요.
지금 나중에 차후 게임 플레이를 보여드릴 때 렉이 난다면은 어, 뭐 직접 오히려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수 있는 그 경, 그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고요. 렉이 안 난다면 뭐 그것도 나름대로 여러분에게 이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이제는 그 단점이 하나, 플레이를 막는 단점이 하나 없어지는 것인 만큼 뭐 직접 플레이를 보시면서 어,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분 유료화 서비스를 선택하고 있다고 했는데, 그건 이제 게임 플레이에 대해, 게임 플레이를 이제 들어가서 어, 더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죠. 지금 바로 이제는 첫 메인 화면부터 이제 설명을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갈 텐데, 아래에 있는 오른쪽 하단에 보이는 창들이 이제 기본적인 옵션 창을 들어가기 위한 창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지금 이제 게임을 나가는 거, 도움말, 옵션 창, 그리고 social 유아이, 그리고 이제는 채팅창을 닫는다라는 건데, 뭐 나머지 부분들은 별로 게임 자체에 중요한 부분이 아니라 옵션 창만 보여드리자면, profanity filter에서 이제 욕 같은 거, 비방하는 그 욕설 같은 거를 이제는 어 이제 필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에임 같은 걸 할 때 이게 얼마만큼 퍼져 나가는가 이제 보여질지 이미 이제 선택되어 있는 부분인 만큼 뭐 크게 어 고려를 할 필요 없는 옵션 창인 것 같고요. 단축키 같은 거를 얼마든지 변경할 수 있고 게임의 마우스가 얼마나 이제는 민감한지 어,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제 비디오 이제 설정에서 그래픽 설정을 그냥 예, 단순하게 낮다에서 높다라고밖에 변경을 하지 못하는 걸로 확인됐는데, 지금 이게 차후에 변할지 아니면 다른 창이 있는지 확인을 하진 못했지만, 예, 뭐 온라인 게임인 만큼 그렇게까지 세세하게 어, 이제는 옵션을 주고 있지 않는 것 같네요. 이건 약간 아쉬움이 남고요. 충, 이, 충분히 지금 이 게임이 보여주고 있는 그래픽을 고려한다면은 뭐 이제 그림자 효과나 이런 예, 일반적인 그런 여타 그래픽 옵션까지 추가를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해상도 변경하는 거 하고요. 이제는 창 모드, 그 다음 브이싱크, 음량 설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당연히 이런 게임에 있어서 온라인 FPS 게임인데 이제 음량을 이제는 서로 이제 마이크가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겠죠. 설정이 가능하고요. 이제는 바로 첫 번째일 거라고 지금 예상이 되는 부분인데, 지금 이제 직업 또는 클래스를 뭐라 누가 지금 저에게 파이어 팀을 조인할 거라고 이제는 일단 배틀필드 쓰리를 플레이 하신 분이라면 굉장히 친숙한 그냥 말 그대로 팀을 그냥 하나 만드는 거라고 아시면 되는데, 지금 일단 지금은 예, 들어갈 필요가 없고요. 아, 보이는 이제 세 개의 클래스라고 해야 되겠죠. 지금 이름만 보고서 바로 클래스가 어떤 걸 지칭하는지 이해하실 텐데, recon은 이제 정찰병 또는 저격병이고, 스페셜리스트는 돌격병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리고 assaul, 아, assault가 돌격병이겠네요. 스페셜리스트는 이제 특수병이 되는 건데, 현재 이제는 여기에 보이는 창을 통해서 얼마든지 클래스를 바로 이제 변경할 수 있고, 각 클래스마다 레벨이 있습니다.
이제 클래스를 선택하게 되면은 이제는 클래스마다 가지고 있는 그 첫 번째 무기, 그 보조 무기, 예, 방어구들, 그리고 특수 능력 있는데 레벨 일 때는 못하고 얘가 레벨 이가 되면서 이제 언락이 된 부분이 하나 있는데, 뭐 블리츠라는 특수 효과, 그리고 히트라는 특수 효과, 이런 것들이 생겼네요. 블리츠는 뭐 무슨 방패 같은 게 추가되면서 후방 공격을 막 막아내고 아니면 막 돌격할 수 있고 막 게임 플레이를 직접 하면서 보여드리면 될 테고, 그 다음에 수류탄을 직접 아이템을 사야 됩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아이템에 대해서 설명을 바로 넘어가면 딱 적절할 것 같네요. 현재 이제는 예, 스토어로 들어가게 되면은 알피와 그 다음 지씨라고 있는 두 개의 그 이 게임 내에 존재하는 그 지폐, 화폐가 존재합니다. 이제 알피는 게임 내에 이제 플레이를 통해서 얻어낼 수 있는 거고요. 이제 지씨, Ghost 코인을 하는데 장면 센스하고는 어쨌거나 지씨는 이제 돈을 주고서 살 수 있는 부분인데, 현재 지씨를 사겠다라고 하게 되면은 에, 보자. 지금 예, 게임 내에 이제 웹브라우저가 떠가지고 지금 로그인까지 하면은 괜히 예, 귀찮아질 거기 때문에 이미 제가 한번 로그인을 했었고, 오 유로, 유로화로 이제는 그 집 돈이 이제 설정이 돼 있어서 지금 환율이 어떻게 되는지까지 제가 고려할 필요는 <laughs> 없을 것 같기 때문에 그냥 오 유로라고 말씀드릴 텐데, 오 유로로 팔백팔십오 그 Ghost 코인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한 무기가 대충 예, 백육십구하고 뭐 육백사십구, 뭐 이건 사천육백구십구라는 거 고려했을 때 좀 이젠 밸런싱이 좀 이제 비싸죠. 오 달러라고 그냥 생각을 하겠고, 그러면 결국 오, 오천 원이라는 건데 오천 원 정도를 내줘봤자 총 하나 사면은 이제 거의 다 날아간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하지만은 부분 유료화를 이제는 외국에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이제 처음 시작된 것까지는 모르겠지만 거의 저희가 이제 독보적인 수준이라고 얘기하는 게 낫겠는데, 그 외국에서 이제 차용하기 시작한 이후로 굉장히 이제는 현명하게 쓰지 않는 게임들도 많지만 대체로 어, 현명하게 잘 쓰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우-, 일단 못 만든 게임이라면은 게임 한 판당 얻을 수 있는 그 이런 식의 얻게 되는 화폐가 너무 적어가지고 총 하나 사는데 막 백 판, 백 판 정도는 해야 되고 막 이래야지 총 하나 산다라는 식으로 이제 불합리한 이제 시장을 형성해 놨는데, 이 게임 현재 지금 제가 이천칠백이십을 얻어놨죠. 지금 십칠 분 플레이한 상태에서 이천이백, 이천칠백이십이라는 그 알피를 얻었다는 점에 있어서 벌써 총 하나 이제 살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총을 하나, 한, 십칠 분 플레이해서 총 하나 살 수 있다는 거, 이것만 보더라도 저희 짧은 경험이지만은 굉장히 밸런스, 밸런스를 잘 맞춰놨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 consumable은 이제 소모성인데, 이랬듯 수류탄 또한 하나하나 쓸 때마다 이제 돈을 주고 사야 된다는 점에 있어서 뭐, 예, 그냥 알려드려야 할 것 같네요. 이건 밸런싱 부분과는 크게 상관없는 영역일 것 같고요.
한 판당 한 오백 정도의 알피 정도는 오백, 적게는 뭐 이백에서 많게는 오백 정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한 번에 들고 있을 수 있는 수류탄이 아까 이제 창에 보시면 두 개이고, 이제 본전은 항상 뽑을 수 있고, 그렇게 엄청 못하더라도 좀만 잘해주면은 네, 얼마든지 돈을 계속해서 획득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러면은 이제 아이템에 대한 거는 넘어가도록 하고요. 이제 프로파일 들어가면은 이제 뭐 이런 게임들이 항상 그렇듯 뭐 이제 업적 같은 게 있습니다. 뭐 열 명 커버 상태에서 죽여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achievement point라는 이 메달 표시에 이런 걸 주게 되는데 오 포인트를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현재, 어, 확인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 확인하지 못한 부분인 만큼 크게 뭐라 할 수 있는 것 같진 않고요. 메달이나 이벤트는 이제는 웹브라우저가 떠야 되니까 기다리도록 하고요. 이건 이제 게임 플레이 하면서 이제 지금까지 얻었던 수치들 막 이런 것들 다 이제 이런 게임에 있어서 이런 것들 나중에 플레이를 상당히 하고 나서 이제 게임의 자체에 대한 애정이 어느 정도 깊어지면은 이런 것들에 대한 이런 걸 보는 것 또한 하나의 이제 재미, 즐거움을 주게 되죠. 어느 정도 관심을 기울였다라고 느껴지는, 어, 부분이죠. 이 게임에서 아까 말씀, 어, 보여주셨다시피 이제 파이어 팀이라고 하는 그냥 게임 내 그 배틀필드 쓰리와 같은 이제는 팀을 하나 그냥 구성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든 FPS 게임들이 대체로 갖고 있, 모든 말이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네. 어쨌거나 FPS 게임에서 이제는 클랜이라는 것들을 이제 형성할 수가 있는데 이 게임에서 레벨 십이 돼야 된다 하고요. 그다음 천 알피를 써야 한다는데 뭐 이 요구 조건이 그렇게 큰 것 같진 않습니다. 시-, 지금 얼마만큼 플레이를 해야 레벨 십에 도달할지 모르겠지만 이 게임을 현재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네, 친구 몇 명 이제 끌어와 가지고 같이 플레이한다면은, 어, 굉장히 즐거울 것 같네요. 자, 이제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파-, fireteam challenge는 말 그대로 조별 이렇게 이루게 되면 스쿼드라고 할 수도 있죠. 스쿼드를 형성했을 때 이제 fireteam이 각각 이제 하나의 업적을 이제 완성할 수, 할 것인지 미션을 이제 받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한 assault 한 명이 있는 fireteam을 통해서 네 판을 완성하라 하면은 백오십이라는 알피를 주는 이런 식의 이제는 챌린지가 이제 세 시간 사십사 분 남았다고 하는데 매번 이제 그 뭐 갱신되면서 이제는 데일리 미션, 매일매일 주어지는 미션들이라고 보면 됩니다. 솔로 챌린지 또한 이제 매일매일 주어지는 미션인데 이제 혼자서 완수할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친구랑 이제 클랜 만든다 뭐 이거 아까 말씀드렸고, 근데 제가 지금 십칠 분 플레이할 동안 한 삼 분에서 사 분 정도는, 아까 예, 십칠 분은 게임 플레이 자체고 한 게임 플레이 밖에 있어서 한 십 분 정도를 예, 이 사람들을 찾아다니는데 썼다는 것이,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시간이 외국의 시간대로 보면 이제 새벽 시간대라 예, 사람이 지금 훨씬 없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이제 사람이 많았을 시간대인데도 꽉 차 있지 않다라는 게 미디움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이게 사용하고 있는 게 미디움이었던 만큼 지금 현재 예, 어쩔 수 없이 이제 초급자들이 워낙 없기 때문에 모든 선수들과 플레이한다라는 그 계급 같은 걸 신경 쓰지 않는 맵들을 선택하게, 그 조건을 선택해야 되고요. Assault를 선택해서 이제는 아, 예, 게임 플레이로 들어가게 되면은 영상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플레이 들어가게 되면은 예, 이어나가려고 했는데 지금 어차피 맵을 찾으면서 여러분에게 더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지금 생각나가지고 이런 식으로 무기 하나하나에 대해서 이제는 직접 그 수치들 같은 것이 상세하게 이제 다 이제 조정이, 그러니까 이미 어, 확립이 돼 있죠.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어떤 무기가 좋은지 직접 수치화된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외에도 이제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예, 이런 커스터마이징을 통해서 예, 무기 하, 이, 무기라고 하지 뭐하지 이제 뭐라 해야 돼, 조끼, 예, 방어 조끼 하나하나에 이제 어떤 특수한 보너스들을 이제 돈 줘가지고 이제 부여할 수도 있고, 뭐 이전 요즘 FPS 게임에 있어서 뭐 이 정도의 아, 이제 randomizing, customizing은 이제는 일반화돼 있긴 하니까 뭐 그렇게 특수한 부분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 모자르진 않다라고 어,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제는 예, 본인이 가질 수 있는 특수한 능력치 외에 스쿼드 서포트 해가지고 자신이 이제 조별, 조를 이제 완성하고 있다면은, 완성하고 있다래. 그 구성하고 있으면은 이제는 여기 있는 디바이스를 통해서 뭐 이제는 더 체력 빨리 회복된다든가 방어력을 향상시킨다든가, 뭐 배틀필드 쓰리에도 이미 있던 것들이니까 아 이제 예, 배필 쓰리를 아신다면은 바로 이해가 가실 것 같습니다. 이제는 예, 말씀드릴 걸 다 한 것 같네요. 이제 경기가 이제 매치를 찾을 때까지 아, 또 이제 잠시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면 드디어 선수들을 찾았다 하고 이제는 서버에 이제 접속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 분 오십 초, 이제 오십 초에 도달하게 되는데 이 분 오십 초가 되어서야 이제는 매치를 찾았다는 거, 지금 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는 사람이 적은 건지 아니면 제가 외국에 존재하고 이, 이 서버 자체가 이제는 아마 외국에서 운영하고 있는 서버인 만큼 예, 핑의 그런 문제인지 확신은 쓰진 않지만 예, 약간 어, 문제가 있다, 단점이라고 확실히 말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현재 이제 앞에 있는 이름들이 아마 클랜원 아니면 조별원이라서 이런 건지 모르겠지만 어, 확실히 어떤 특수한 지칭이 있네요. 그 이 게임 이제 매치 하나 들어오게 되면 친구들을 얼른 invite 할 수가 있고요. 게임 자체가 시작하기 전에. 그리고 클래스 또한 얼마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이셔, 아까 기억하셨, 하실지 모르겠지만 핑이라는 것이 이제 굉장히 안 좋다고 했죠. 근데 대체로 다 안 좋네요. 네. 핑이 수치로 형성 그 보여지지 않는다라는 것 또한 이제 단점이라고까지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좀 예, 거슬 아, 이제 부족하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이네요. 이제 총 세 개의 칸을 통해서 이제 핑이 보여지는데, 예, 세 개가 다 채워지면 초록색으로서 이제 가장 좋은 상태고, 빨간색은 이제 안 좋은 상태죠. 근데 뭐가 얼마만큼 안 좋은 건지 확인할 길이 없으니 게임 플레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뭐 탭키를 통해서도 이렇게밖에 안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그래픽 옵션을 제가 아까 하이로 해놓으신 거를 보셨을 텐데, 뭐 로딩이라는 것이 뭐 일반적으로 다른 분들과 그렇게 예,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어, 최적화 영역에 있어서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현재 이제 Fraps를 켜놨기 때문에 약간 더 늦춰지긴 하는데, 그래, 그리고 최적화만 문제가, 최적화는 얼마나 잘 돌아가냐의 문제인 만큼 최적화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 그래픽 자체가 좋은가 나쁜가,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아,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이제 조만간 이제 게임 플레이를 보시게 될 테니, 아, 더 이상 뭐 할 말, 더 이상 말을 해봤자, 아, 할 필요는 없겠죠. 네, 지금 생각보다 뭔가 로딩을 오래 걸리게 하네요. 음. 지금 게임 자체가 모드가 이제는 제가 이제는 Conquest라는 모드 하나밖에 없는 걸로, 어, 알고 있는데, 이제 일단 이 경기 끝나고 나서 한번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맵은 세 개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 그, 뭐 그것 또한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게임 자체에 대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십칠 분 좀 알아봤고, 그 다음에 이제는 주변 정보들 막 이렇게 서-, 접하는 것 외에는 알려드릴 수 있는 정확성을 가지고 알려드릴 수 있는 부분이 적지만, 예, 이 게임 자체가 이제 나왔고 우리나라에 있는 사람이 플레이를 했을 때 얼-, 어떤 어려움들이 있는가, 이런 것들을 알려드릴 수 있는 기회로서, 어, 삼으면은 충분히 가치 있는 영상이 될 거라고 판단을 하고, 예, 지금 한번 플레이 해보서, 해보고 나서, 아, 이제 플레이가 가능하다라는 거를 이제 확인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예, 로딩이 엄청 기네요. 차라리 Fraps를 끼고 끄고 끼고 끄고 나서 이제 여러분에게 게임 플레이 직접 들어가고 나서 다시 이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